이번 시간에는 완벽하고 신뢰할수있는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두 겹으로 했습니다. 여기서 옥매듭을 해줍니다. 고리를 두 개의 고리로 세운다는 거죠. 그래서 고리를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새로운 고리가 탄생했죠. 자, 두 겹입니다. 여기서 옥매듭 묶었죠. 이 고리를 이 전체를 뒤집어 씌웁니다. 되겠죠? 두 개의 고리를 당겨주면 새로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. 푸는 방법 역순이겠죠? 뒤집어 씌웠으니까 풀어줘야 되네요. 그래서 풀어주면 되겠죠? 다시 한번 두 겹 옥매듭 전체 고리를, 하나의 고리를 전체로 뒤집어 씌웁니다. 그래서 당겨준다는 거죠. 새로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. 여기서 이 짧은 로프를 자기 마음 내키는 대로 방법을 통해서 한 번 더 묶어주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묶은 것은 한 매듭이죠. 이번 시간에는 지지대에 감은 후 한 매듭을 합니다. 한 매듭 1회 감습니다. 원가닥 감은 후 고리 속으로 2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. 지지대에 넣어서 한 매듭 서 지지대를 감싸고 다시 원가닥을 감고 고리 속으로 2회전, 두 개를 잡고 지지대에 바짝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한 매듭이죠. 한 번 더 지지대를 감고 원고리를 감은 후에 고리 속으로 2회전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한 매듭, 다시 한 번 더 지지대를 감싸고 원가닥 감고 통과, 2회 통과죠. 2회 통과가 되겠습니다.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방식이 조금 다를 수도 있죠. 한 매듭, 다시 지지대 한 번 더 감고 원로프 감고 고리 속으로 2회전, 그래서 두 개를 잡고 좌우로 흔들면서 조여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엔 두 갈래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두 겹으로 두 겹으로 만들었습니다. 여기서 팔자 매듭입니다. 팔자 매듭이 들어가면 팔자 매듭인데 두 갈래 매듭이니까 여기서 한 바퀴 더 돌려줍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팔자 매듭으로 들어가죠. 두 갈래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겹이죠. 여기서 한번 회전하고 넣게 되면 팔자 매듭입니다. 여기서 들어가면 팔자 매듭이죠. 그래서 두 갈래 매듭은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회전 후에 팔자 매듭을 한다는 얘기죠. 한 번 더 꼬았으니까 잘 풀리지 않는 매듭이 되겠죠. 두 갈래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고리를 만든 후에 한 바퀴 돌리고 넣으면 팔자 매듭. 두 갈래 매듭법은 여기서 넣는 것이 아니고 한 번 더 회전 후에 넣는다는 거죠. 두 갈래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꼬았기 때문에 그만큼 잘 풀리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죠. 이번 시간에는 두 갈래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. 여기서 한 바퀴 돌고 넣게 되면 팔자 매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팔자 매듭입니다. 두 갈래 매듭은 한 바퀴 더 돌았죠. 한 번 더 회전을 한 번 더 합니다. 한 번 더 꽈주면 그만큼 잘 풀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겠죠.